안녕하세요. Copy.ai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AI 도구가 뭔지 알아볼까요? 이 AI 도구는 다양한 용도로 쓰이는데 주로 전문적인 글쓰기를 도와줍니다. 소셜미디어에 맞춘 글쓰기죠. 어떤 용도로 쓸 수 있을까요? SEO 블로그, 영상 설명, 상품 설명, 교육 과정이나 모듈 설명 등을 만들 수 있어요. 이 도구는 주로 판매 목적의 콘텐츠 작성에 특화되어 있어요. 또한 독자의 관심을 끌기 위한 글쓰기에도 좋죠. ChatGPT처럼 긴 정보를 주는 게 아니에요. 읽기 쉽고 매력적인 글을 쓰도록 최적화되어 있죠. 여기서는 사용 사례를 보여주는데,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잠재 고객들이죠. 그렇죠? 잠재 고객 유치, 리드 처리, 코칭 능력 등이에요. 여기서는 콘텐츠 제작을 하게 될 거예요. 데모 받기를 클릭해서 콘텐츠 제작을 시작해봐요. 거기서 copy.ai 데모를 받아보세요 라고 나와요. 이메일, 이름, 성을 입력하면 데모를 받을 수 있어요. 바로 주는지는 모르겠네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환영 인사를 해주네요. 자, 이제 copy.ai에 들어왔어요. 이제 도구 안에 있습니다. 사실 copy.ai 선택하고 로그인 했어요. 데모는 회사 메일만 되더라고요. 이제 copy.ai에 들어왔으니 도구를 사용해 볼까요?
자, Copy.ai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볼까요? Copy.ai는 workflow, 채팅 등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더 있죠. 이제 새로 만들기를 눌러볼게요. 보시다시피 콘텐츠 정리용 폴더도 만들 수 있어요. Workflow와 채팅도 만들 수 있고요. 우리에게 가장 유용한 workflow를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처음부터 만들거나 원하는 workflow를 설명하세요 라고 해요. 여기 아래에요. URL을 주면 정보를 추출해 회사 가치 제안을 만들어줘요. 또 링크드인 URL로 프로필 요약 문단을 만들어준대요. 자, 이제 할 일은 유튜브 영상 링크를 주면 그 영상의 대본을 가져와 SEO 기사를 만드는 거예요. 엔터키를 눌러볼게요. 어떻게 될지 봐요. 이론적으로 이 AI는 workflow에 필요한 지능을 제공해야 해요. Workflow 자체는 AI가 필요 없거든요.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까요? 되면 영상을 찾아볼 거예요. 메시지가 떴네요. 완료됐어요. Workflow 오류를 검토하고 수정 중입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봐요. 여기 workflow가 있네요. 입력은 영상 링크일 거예요. 대본 추출, 핵심 포인트 추출, SEO 기사, 작성 순서네요. 테스트 해볼게요. 영상 링크를 넣어볼까요? 이 경우에는 영상이 이건 우리 비트와든 채널 또는 스페인어 채널의 영상이에요. 비트와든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비밀번호를 안전하게 저장할 수 있게 해줘요. 물리적으로 저장하는 대신 안전한 방법으로 할 수 있죠. 이게 완전한 가이드가 될, 아니, 완전한 가이드는 아니에요. 차라리 전체 가이드를 살펴보는 게 좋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완전한 SEO가 되겠죠? 이건 tutorial이에요. 이보다 더 SEO적인 건 없어요. 그래서 Run을 눌러 workflow를 실행하고 먼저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볼게요. 토요일 오후 5시 53분이에요. 토요일 5시 53분에 일하는 걸 좋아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이 이걸 소중히 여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걸릴지 한번 볼까요? 시간이 꽤 걸릴 것 같고 지금은 URL을 추출하는 것 뿐이에요. 어디 한번 볼까요? 10분 기다렸는데 아무 반응이 없네요. 작동 중인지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알려주지도 않아서 그만둘 수밖에 없어요. 다른 workflow를 만들어 볼게요. 하지만 별로 기대는 안 돼요. 자, 회사 관련 workflow를 해볼게요. 이건 잘 될지 모르겠네요. Workflow가 뭔가 회사 관련 건 적어도 작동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뭐라도 되니까요. Workflow 생성이 안 되면 수동으로 해야 할 수도 있어요. 알겠죠? 수동 입력으로요. 알겠죠? 거기서 CRM 자동화도 가능하지만 수동 입력 후 이 작업을 보내면 돼요. 알겠죠? 작업을 만들어야 하지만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렇죠? 웹 scraping은 링크만 넣으면 되니까 별로 고려할 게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네, 사실 설정할 게 많지 않아요.